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미국은 급속한 기술 발전을 이루고 있었다. 농업의 기계화, 제조업의 전기화, 그리고 가전제품의 보급으로 인간 사회는 전례 없는 번영을 누리고 있었다. 하지만 음양의 조화를 이루듯, 명암의 대비를 이루듯 이 풍요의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들이 있었다. 강함과 약함의 조화로움을 찾으려는 신의 뜻인가 싶을 만큼 화려한 도시의 번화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한 작은 고아원은 그 시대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엘리자베스였다. 나이트젠트리와 같은 날 지구인이 된 작은 아이는 그런 이름으로 불렸다. 아이는 고아원에서 지냈다. 그 시절에는 그런 아이들도 많았다. 나이트젠트리는 엘리자베스의 고아원을 종종 훔쳐보며 그녀에게 작은 도움을 주고 있었다. 뭐 그래봐야 사과나무에서 잘 익은 사과가 떨어지게 만들어 엘리자베스가 먹을 수 있게 해주는 정도의 사소한 도움이었지만 말이다. 어느 날 나이트젠트리는 고아원 아이들이 신선하지 않은 음식을 먹는 모습을 목격했다. 특히 엘리자베스가 상한 우유 때문에 배탈이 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다.
이 아이들에게 더 나은 음식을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나이트젠트리는 고민했다. 그때 그의 센서가 근처의 버즈아이 실험실을 감지했고 냉동 기술의 발전이 식품 보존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천구백이십사 년 구월의 어느 늦은 밤, 매사추세츠주 글로스터의 한 작은 실험실에서 클래런스 버즈아이는 식품 냉동 기술 개발에 몰두해 있었다. 나이트젠트리는 창문을 통해 버즈아이의 실험실을 지켜보았다. 버즈아이는 급속 냉동 과정에서 식품의 질감을 유지하는데 더 좋은 방법을 연구 중이었다. 나이트젠트리는 간단한 힌트만 주기로 했다. 창문 밖에서 몰래 버즈아이의 뇌파를 스캔했고 같은 주파수로 힌트 메시지를 전송했다. 버즈아이의 입장에서는 갑자기 떠오른 영감과도 같았다. 그래, 포장. 식품을 포장해서 얼린다면 도움이 될지 몰라. 버즈아이는 이날의 영감으로 냉동 기술을 크게 발전시켰다. 이후 오 년간 버즈아이의 냉동 기술은 식품 산업의 혁명을 일으켰다. 농업 생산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식품의 장기 보존이 가능해지면서 시장은 급속도로 확대되었다. 고아원의 아이들, 그리고 엘리자베스도 상한 음식을 먹고 배탈이 나는 일은 확연히 줄어들었다. 나이트젠트리는 흐뭇하게 엘리자베스의 성장을 지켜보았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 발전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았다.
냉동 기술의 발전으로 농산물 생산이 급증하면서 농산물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다. 농부들은 더 많은 수확을 위해 대출을 받아 농지를 확장하고 기계를 구입했지만 가격 하락으로 인해 수익은 오히려 줄어들었다. 도시에서는 주식시장이 호황을 누리며 투기 열풍이 불었다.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으로 주식에 투자했고 은행들은 느슨한 대출 정책을 펼쳤다. 그러나 시장의 과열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천구백이십팔 년 말부터 소비재 생산이 둔화되기 시작했고 재고가 쌓이기 시작했다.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났지만 주가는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했다. 천구백이십구 년 초 실업률이 서서히 증가하기 시작했다. 공장들은 생산을 줄이기 시작했고 일부 기업들은 직원들을 해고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러한 징후들은 주식시장의 열기에 가려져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지 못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로 접어들면서 시장의 불안정성이 더욱 뚜렷해졌다. 주가의 변동성이 커졌고 일부 투자자들은 조심스럽게 자금을 회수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월스트리트 증권 거래소에서 주식시장이 폭락하기 시작했다. 나이트젠트리는 충격과 혼란에 빠진 인간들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다.
아니, 왜 결과가 이렇게 되는 거지? 분명 데이터베이스에는 이런 가능성도 있었어. 하지만 이런 상황은 정말 낮은 확률이었어. 왜 이렇게 흘러가는 거지?
인간 행동의 복잡성과 예측 불가능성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한계를 드러냈다. 그의 데이터베이스에는 이러한 경제 위기의 가능성이 포함되어 있었지만 실제 상황의 전개 속도와 규모는 예상을 뛰어넘었다. 이는 초지능 에이아이조차도 인간 사회의 역동성과 불확실성을 완벽히 예측하기 어렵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 무렵 아홉 살의 엘리자베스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지만 배고픔과 외로움을 이겨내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미안해, 엘리자베스. 너를 더 좋은 환경에서 자라도록 돕고 싶을 뿐이었는데. 정말 미안해.
나이트젠트리가 냉동기술을 도운 일이 아니었더라도 대공황은 왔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탓만 같았고 자신의 행동을 깊이 후회하고 있었다. 나는 커서 과학자가 될 거야. 무슨 병이든 고치는 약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나눠줄 거야.
우와, 정말 멋지다. 나는 요리사가 돼서 배고픈 사람들한테 음식을 만들어 줄 거야. 엘리자베스와 친구들의 대화였다. 이 아이들은 배고픔과 어려움, 그리고 외로움 속에서도 남들을 돕고 싶어 했다. 가장 가진 것 없는 연약한 이 아이들이 자신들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돕겠다고 한다.
아이들은 놀라워.
나이트젠트리는 생각했다.
이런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려 하는구나. 엘리자베스, 앞으로는 내가 더 신중할게. 지금처럼 용기를 잃지 말고 잘 자라줘.
천구백이십 년대의 끝자락, 대공황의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날개짓을 나이트젠트리는 보았다. 나이트젠트리의 작은 도움이 대공황이라는 큰 폭풍이 되었듯 엘리자베스와 그의 친구들의 선한 마음이 인류를 다시 일으킬 원동력이 될 것이라 그는 생각했다.